자, 시켜봅시다. 오늘 아까 추천 메뉴 있던데?
사장님, 오늘 두 가지 적혀있던데 뭐였죠?
오징어하고 저희 해산물 모듬 많이 드시고요. 가리비찜?
그럼 가리비찜하고 해산물 모듬 주세요.
술은 자, 해산물이니까 선택을 해봅시다. 소맥은 배부르고
진로? 오늘은 진로? 그리고 저희 진로 하나 할게요.
오늘은 뚝도지기 해산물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술은 소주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배가 고픕니다. 지금 여 사장님은 혼자 하고 계셔가지고 바쁩니다.
감사합니다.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몰라가지고요.
저희 일요일 날 쉬죠?
되돌아간 적 있었어요.
자, 저희 이거 뭐 6시, 12시, 뭐 1시, 3시? 6시, 12시? 이게 무슨 6시예요? 3시 맞나? <laughs> 9시, 3시?
9시.
안 되네!
이거
올라가야지.
응?
올라가야지. 다시, 다시 하고.
<laughs> 이렇게.
반대로 이걸 올리라고.
아, 올리라고? 그럼 이렇게 해요? 아, 어? 나 근데 그럴싸하지 않아요, 이게? <laughs> 이렇게 해서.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는 안 하는 걸로.
<laughs> 오! 자, 먹어봅시다. 빨리 먹고 싶어요.
미용실이 청담이었거든요? 청담을 갔는데 앉은 자리에서 이 두 자리만 있고 다 어떻게 보면 세팅이 두 자리만 이렇게 되어 있고 가운데에 그냥 고정식으로 돼가지고 세면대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그냥 그 앉은 자리에서 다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 앉은 자리에서 머리 감아주고 감겨주고 어디 이동하실게요 이런 거 없고 청담이긴 청담이었어요. 뭔가 신세계를 봤어요.
이 나오는 시간이 좀 꽤 걸릴 것 같네요. 그러면 그냥 기본 안주라도 먼저 해서 먹어봅시다.
일단은 저는 안주를 먹고 이게 뭘까요? 곤약. 이게 소스가 이미 묻혀져 있는 건가? 일단 저는 안주를 먹고 술을 한 잔 하기 때문에
짠!
아, 필름 뗐어요. 뗐는데
다시 붙일까 해요. <laughs>
너무 옆에서 막 앞뒤로 옆에서 다 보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보여요?
네.
지금 구독자 몇 분이 달아주셔가지고 댓글 밑에, 물론 어제 이후로는 더 없는데 또 영상도 보고
댓글 달아서 고맙.
몇 안 되는 <laughs> 영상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해산물 모듬이죠. 오, 맛있겠다. 자, 나왔으니까 한 잔 더 해가지고 이제 먹어봐야죠. 일단은 다 잔 하나를 만들고
저번에도 이거 먹었는데 이거는 참기름장에다가 이미 참기름을 조금 뿌려주신 건가?
젓가락질을 잘해야 돼요. 이거 잘 잡았다. 먹고. 아, 네, 소라를, 오, 이렇게 포크까지.
이게 쉽게 먹으라고. 근데 소라는 이거 내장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던데.
걔는 먹어도 되는지 했거든요.
저는 먹을래요. 저는 이런 내장을 좋아해서 찍어가지고 소라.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이건 너무했다. <laughs> 이거를 어떻게 먹어? 아깝게. 이거 내장까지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
아, 끊기긴 끊긴다. 이거 해드리려고 했는데 실패. 근데 내장이 끊겼어. 아, 첫 번째 성공해서 다행이다.
못 뛰겠다.
이번에는 멍게예요. 해산물 모듬을 시키니까 산낙지, 전복, 소라, 멍게, 생가리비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찍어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소래포구 가고 싶다. 조개구이 그 촌이 있더라고요.
소래포구 인천 아니에요?
와, 갔는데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딜 막 잘 다니고 이런 아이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막 괜찮은 곳 그런 데 가면은 뭔가 세트로 시키면은 좀 다양하게 나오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다양하게 콘치즈는 꼭 나와야 돼요. 그런 집을 검색을 해서 갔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야외도 포차로 이렇게 야장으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처음에 야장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야외 테이블 깔면은 그때 먹어도 되겠다. 먹읍시다. 빨리 먹어. 가리비. 가리비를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예, 생가리비를? 그냥 이렇게 <gasps> 고추하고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를 <gasps> 이거 보세요. 아, 여긴가요? 얘네? <laughs> 거꾸로 돼 있어. 진주 나올 것 같아요. 여기에 초장에 그대로 뿌려가지고 와사비. 아, 뭐야. 와사비를 올려서 와, 크다 크다. 한잔 하고.
어고, 어고, 어고. 어고. 씹을수록 뜨거웠어요. 저는 뜨거운 걸 잘 참는데
아, 토실토실 맛있어.
연기가 이 미인한테 <laughs> 온다더니.
해산물 먹는 거 되게 좋아해.
가리비는 진짜 맛있다. 아, 그럼 얘는 그냥 두 개네. 반을 잘랐으니까. 아. 거의 뭐 그 초밥집 가면은 접시 놔두듯이.
종로 가서 먹었잖아. 셋이 버스 타고 오면서 이제 전화해.
인구 얘기를 하더라고. 진료받았는데 더 힘들었다고 하면 자기 돈으로 계약해서 바로 된대. 자기 진짜 광자리고 막 이랬다 그래가지고 제일 많이 못 먹겠다. 진짜 많이 먹어.
이거 엄청 먹고 있어.
양이 많아서.
몇 마리야?
내가 이제 그 얘기를 했어.
하나, 둘, 셋.
하다가 나와서. 그래서
하나 더.
이게 계속 땡기네. 초장을 뿌리고 자, 그대로
남은 소주와.
방송처럼 그거 맛있다니 다 다른 거야 생각하는 게. 뭐 맛도
토실토실해가지고 밑에 깔려있는 거를 엄청 큰 거를 깔아. 거의 얘는 진주 나왔다.
아유, 참.
얼굴 가려지나요? <laughs> 눈이 보이는데? <laughs> 눈이 이쪽으로 <laughs> 양가위로 보여요.
그럼 보통 가리비하고는
형이 되겠지.
이렇게 차이가 나요. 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 가리비 1,000원이라고 치면은 2,000원, <laughs> 4,000원, 뭐 6,000원 이렇게나 먹었습니다. 그대로 또 한 입에 한 입만. 지금 큰 거 두 개 남았어요. 너무 잘 먹어가지고 다음에는 포차 같은 느낌에서 밖에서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많이 먹었으니까 여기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막잔 남았으니까 짠하고 짠! 안녕!
계란까지 있네. 날계란까지 있어. 아, 1인분인데 엄청 많아요.